안녕하세요, 묻지마입니다. 2025년 상반기 취업과외 TO 선점하세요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묻지마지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는데요. 구독자 5,000명 조금 넘은 작은 회사, <laughs> 작은 유튜브입니다. 그래도 영상은 좀 많이 제작을 했었고요. 300개 넘게 진행했었고, 지금 19년 6월에서부터 이제 동영상 제작을 시작을 했고, 21년 7월부터 취업과외를 시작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취업과외 TO 관련된 부분에 대한 영상 소개 자료입니다. 이제 중간 뭐 이제 처음부터 이제 쭉 보시면 되는데, 중간 이후서부터는 굉장히 알짜 정보들이 있으니까 꼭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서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취업과외 TO 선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대상은 지금 24년 12월 기준이에요. 뭐 25년 2월 졸업 예정자 당연하고요. 25년 8월 졸업 예정자에서부터 지금 이미 기 졸업하셨던 분들 뭐 22년 8월도 있을 거고 23년 2월 졸업자도 있으실 거예요. 당연히 24년 졸업자들도 있으실 거고요. 지금 사기업 가능하고요. 공기업도 둘 다 가능합니다. 혹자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뭐 사기업하고 공기업하고 이제 특수하게 왜 나눠야 되는 거 아니냐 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공기업은 자소서하고 면접하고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사기업 진행하셨던 분들은 공기업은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뭐 블라인드 조건이나 뭐 아니면 뭐 필기나 이런 것들이 이제 개인 대비가 더 필요한 거지, 사실 사기업이나 공기업이나 둘 다 가능한데, 솔직히 <laughs> 공기업이 더 이지합니다. 그리고 이제 장소가 문제인데요. 장소는 본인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통신 여건만 괜찮게만 진행된다고 하면 집이 제일 좋고요. 집에서 하는데 안 씻고 하셔도 돼요. 뭐 모자 쓰셔도 돼요. 뭐 눈썹이 없어도 돼요. <laughs> 상관이 없습니다. 화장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묻지마랑 지금 이거 신청하시는 분이랑 현실에서 만날 사람이 아닙니다. 마음 편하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집이 어려우시다고 하면 스터디 카페도 괜찮고 친구네 집도 상관없고 괜찮습니다. 뭐 이거는 하나 예시로 했는데 그냥 집에서 한다. 그러면 뭐 제가 숙제 드리는 것도 있거든요. 숙제 드리는 것도 있는데 집이 가장 최적합니다. 그러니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시간은 제가 좀 탄력근로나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지금 직장이 있어요. 그래서 오후 5시에서부터 오후 10시 사이인데 뭐 탄력근로 하거나 아니면 뭐 연차 쓰거나 이렇게 좀 약간 변동성은 있긴 합니다. 휴일하고 공휴일은 오전 오후 둘 다 가능하고요. 상호 확인 후에 변동은 될 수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5시에서부터 오후 10시 사이에 보통 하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후 9시 타임인데 정말 모의 면접 했는데 형편없어요. 그러면 막 11시에도 하고 12시에도 하고 새벽 2시까지 해봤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무조건 합격해야 되는 상황인데 만약에 못 따라온다고 하면 추가적으로도 먼저 트레이닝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비용적인 부분은 30만 원인데 이거는 뭐 저 회사 뭐 면접 볼 때마다 30이 아니라요. 입사할 회사가 최종적으로 확정될 때까지 단 일회성 비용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군데 면접을 뭐 예를 들면 합격을 했어요. 10개 기업을 합격을 했어요. 선생님 나 저기 11번째 다시 도전할게요. 이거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 스타트 해가지고 10개 기업을 합격을 했는데 다 마음에 안 들어서 11번째 기업에 최종 입사할 때까지, 그때까지 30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부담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합격 후기 적어주시는 분들이 자선사업이라고 얘기했던 게 그렇습니다. 근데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걱정은 안 합니다. 이것만 좀 저 근 4년 넘게 해왔기 때문에 비용적인 부분이나 그런 부분은 속상하지 않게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주소는 check2020nate.com, check2020nate.com인데 메일 제목에 뭐 상담 문의드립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냥 취업과외 신청합니다라고만 적어주세요. 취업과외 신청합니다 하고 스펙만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뭐 대학교 어떻게 나왔고, 전문대 어떻게 나왔고, 고등학교를 어떻게 나왔고, 그리고 뭐 내가 자격증 뭐가 있고, 영어 자격증이 있고, 뭐가 있고, 자격 요건만, 그러니까 자소서 빼고 나머지 것만 작성된 어떤 양식의 이력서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 없어도 돼요. 그러니까 부담 안 가지셔도 되고요. 정이 안 되면 그냥 메일에다가 나 뭐뭐 대학 뭐뭐과 나왔고, 그리고 언제 졸업 예정이고 자격증 뭐가 있다, 이렇게 단순하게 나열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연락처. 이게 연락처는 이제 줌으로 하다 보니까 일단 뭐 줌에 이제 입장 못 하시거나 그런 경우도 분명히 발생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전화번호 꼭 기재하시고요. 그러니까 세 가지입니다. 취업과외 신청합니다라고 메일 제목 붙여주시고, 아무거나 이력서, 그리고 본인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일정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제 처음에 시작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 현재 상황을 체크를 해드릴 거예요. 현재 상황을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펙적인 부분에서 군더더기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거 안 적어도 되는 건데 적어가지고 마이너스 되는 부분에 대한 가지치기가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취업 사이트 세팅하는 거나 그런 것들도 분명 여기 존재하지만 일단 자소서 첨삭은 계속 이루어질 겁니다. 지금 합격 수기나 여기 다른 영상 보시면 뭐 100몇 개를 뭐 했네, 150개를 몇 개 했네 했는데 자소서 첨삭 뭐 추가 비용 없습니다. 150개 가까이 첨삭도 해드렸었고요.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면접 트레이닝, 뭐 예를 들면 너무 중소다 그러면 면접 트레이닝은 없습니다. 하지만 뭐 예를 들어서 최소 3,500 이상이다, 뭐 그냥 스펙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한데 그런 경우에는 뭐 거침없이 면접 트레이닝 도와드릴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만약 한 개 기업일 경우에는 1차 면접 때 3번, 2차 면접 때 2번, 총 5번. 근데 AI는 초회에 한 번 정도 더 해드릴 수 있고요. 요거 별도로 PT 같은 경우는 PT 준비, 사전 PT가 필요할 경우에는 맨날 합니다. 맨날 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종 합격까지 도와드릴 거예요. 이 전체 비용이 일회성 비용으로 30만 원이고 100% 온라인으로 진행되니까 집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안 씻어도 돼요. <laughs> 아니, 그 남자분들은 별로 상관 안 하시는데 여성분들은 뭐 그런 거 있더라고요. 괜찮아요. 모자 푹 눌러서도 상관은 없습니다. 지금 상반기 TO 관련돼 가지고 지금 이 세 가지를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 가지고 이제 목차처럼 잡으셨는데, 일단 삼성, SK 채용은 머릿속에 지우라는 거, 상황에 따른 대응 전략, 상병에 따른 대응 전략, 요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삼성, SK 채용은 머릿속에 지우라는 얘기는 뭐냐면, 일단 뭐 삼성이 좀 어렵다는 거는 잘 아실 거예요. 그쵸? 좀 약간 어수선하잖아요. 그쵸? 이번에 정부기관 이거 통계인데, 제가 앞전 영상에서도 좀 얘기를 해놓은 내용인데 부가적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본인이 아, 이거 취업시장이 얼어붙었네, 경기 침체네, 이것에 관련된 정부 통계인데 취업자 수 증감에 관련돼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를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취업 입질이 좋다 안 좋다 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33이라는 강도를 유지할 정도의 좀 화랑이었다가 24년 상반기 때는 22라는 강도로 주저앉았고, 그 다음에 24년 하반기 때는 13으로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연간으로 하면 17일지는 모르겠지만 요것만 해도 반토막이잖아요. 그쵸? 연간으로 따지면 이게 반토막이죠. 그쵸? 근데 25년 연간으로 해도 반토막인데, 아, 저 반토막이 아니라 이제 4 정도 줄었는데 26년에는 더 줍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일단 삼성 어렵잖아요. 그쵸? SK 뭐 희망퇴직하니 뭐니 말이 많잖아요. 지금 여기가 어수선하기 때문에 지금 대기업군의 이제 중고신입 이직을 하시는 수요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으세요. 쉽지가 않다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볼게요. 삼성전자가 있다고 하면 이제 외국계 장비사가 있을 거고 국내 장비사가 있을 거고 이제 기타 이제 장비사들이 있을 건데, 삼성에서 뽑아줘야지 장비사에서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가고 깡신입도 하고 이렇게 순환이 이루어지는데, 지금 이게 막혀버리니까 지금 삼성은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외자사도 가만히 있어요. 국내사도 가만히 있고 그냥 기타 기업도 그냥 수급이 그러니까 채용의 어떤 니즈가 발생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삼성 공채가 어떻게 보면은 태풍 같은 역할이라서 바닷속 밑까지 쭉 올려줘 가지고 이제 계속 올라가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TO가 발생하고 여기서 TO 발생하고 여기가 TO가 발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채용이 이제 계속 이제 원활하게 이루어지는데, 지금 이게 태풍이 안 부니까 그냥 고여있는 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상 이제 하려고 하면 힘이 들죠.
취업 자리, 그러니까 취업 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채용의 어떤 의지라고 할까요? 채용 의지가 많이 꺾였다. 지금 33이었는데 계속 이제 꺾이고 있고 하향 하고 있다. 그래서 뭐냐면 지금 24년 상반기 때만 해도 우리 삼성 다 도전하자 얘기를 했었거든요. 삼성 도전하자고 했었는데, 아니, 물론 삼성 도전해 볼만 해요. 지금 중고 신입 같은 경우는 도전해 볼만한데, 깡신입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지금 삼성 목매고, 막 예를 들면 SK 목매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가 안 된다고 하면 지금 뭐 예를 들면 LG? 많이 뽑을까요? <laughs> LG 이노솔루션 많이 뽑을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뭐 그렇다 해가지고 유통사 중에 뭐 지금 롯데 별로 안 좋잖아요. 그쵸? 롯데 안 좋고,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신세계, 그 이쪽 유통 쪽이잖아요. 여기가 좋다고 하던가요? 그나마 괜찮은 데가 뭐 예를 들면 방산 쪽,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아니면 뭐 LIG 넥스원 같은데, 이런 데는 뭐 로템 같은데, 뭐 이 세 개 말고는 사실 뭐 현대차야 뭐 그러니까 차 쪽에 관련된 부분, 차도 이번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그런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깡신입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추후에 좀 다음 장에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마음 비우시고 일단은 입사가 일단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33 정도 됐다가 반토막 났다가 이 반토막조차도 이제 줄어드는 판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라도 들어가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음 장 가볼게요. 지금 이제 상황에 따른 대응 전략 해서 지금 깡신입 이제 기졸업자 25년 2월 졸업 예정자 졸업 전막 학기 상황에 따른 대응 전략을 펴냈는데 깡신입들 같은 경우는 제일 힘들어요. 제일 힘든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면접 경험이 진짜 없다고 하면, 지금 면접 경험이 없다는 얘기는 뭐죠? 자소서 단계에서 깨졌던지 AI 단계에서 깨졌던지 아니면 뭐 인적성에서 깨졌던지 하겠죠. 인적성이야 뭐 하면 돼요. AI 실력 늘리면 돼요. 근데 이게 자소서가 이게 본인이 잘 썼는지 못 썼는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 뭐 스펙이 문제다. 근데 본인의 스펙이 문제인지 아닌지를 당사자가 몰라요. 그냥 막연하게 열심히 하자. 막연하게 뭘 하자. 남들이 뭐 좋다고 해서 따라한다. 이 스펙적인 부분에 관련돼 가지고 본인이 객관적인 어떤 평가를 받을 데가 없다 보니까 스펙이 본인 스펙이 맞는지 틀리는지 뒤로 넘어져도 합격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에 대한 확신이 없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해요. 그리고 자소서에 대한 환상을 버리세요.
지금 자소서 같은 경우는 솔직한 얘기로 지금 그 GPT만 안 돌리면 돼요. GPT만 안 돌리면 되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면접의 예상 질문지가 자소서예요. 서류 평가, 서류의 합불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자소서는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경험상. 그래서 일단 자소서적인 부분은 면접의 예상 질문지로서의 의미가 더 강한 거지 일단 합격을 위한 자소서는 아니라는 거, 이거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깡신입들 중에 기졸업자, 저 이번에 저기 <laughs> 남자분 31, 32? 32이었나? 남자분 32, 대학 깡신입, 대졸 깡신입으로 남자 나이 32 이번에 지금 5500 플러스 알파로 가셨어요. 일단 뭐 운이 좋은 것도 있긴 한데 이거 지금 하반기 얘기하는 겁니다. 24년 하반기 때. 아, 이분은 운이 좋기도 했어요. 근데 이런 기회를 그러니까 본인 혼자 했다고 하면 지금 아마 3800이라도 가셨을 거예요. 어디라도 가시려고 했었던 거예요. 근데 본인 운이 이렇게 다 하니까 이렇게 되긴 하는데 일단 쫄지 마세요. 괜찮아요. 이분 20년 뭐 2월 20년 졸업생이었는가 그랬던 것 같아요. 굉장히 하드했던 상황이었는데 잘 풀렸던 케이스도 있으니까 남자 나이 33, 여자 나이 30 괜찮습니다. 다 합격했던 경험 있어요. 그리고 이제 25년 졸업 예정자, 그리고 졸업전 막학기, 뭐 예를 들어서 25년 8월 졸업자도 가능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제가 경험칙상 보면 평균적으로 3개월 걸리거든요. 3개월 걸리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셔도 졸업 전에 4학년 2학기 때 혹은 전문대 2학년 2학기 마지막 학기 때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중고 신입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중고 신입 같은 경우는 3년 미만일 경우에 업종을 틀을 수 있고요. 업종을 바꾸고요. 바꿀 수 있고 직무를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업종을 바꾸고 직무를 바꾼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이 부분에 관련돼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중고신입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업종 안 바꾸겠다, 직무 안 바꾸겠다 하면 동일 업종, 동일 직무로 해가지고 상향된 대기업군으로 가시면 되는 건데, 만약에 지금 본인이 해당하는 업종이나 본인에 해당하는 직무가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면 취업과외 TO 선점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경력 3년 초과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업종이 세팅이 됐어요. 이미 고정값이에요. 직무도 고정값입니다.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사기업에 관련돼서 뭐 업그레이드 된다든지 아니면 아싸리 그냥 만약에 사기업이라고 하면 공기업 도전하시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기쟁이다. 본인이 전기기사이고 전기쟁이다. 그럼 한전 대비하시는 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성별에 따른 대응 전략이에요. 성별에 따른 대응 전략은 지금 채용 강도가 계속 이렇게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남자분들은 좀 연봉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역 상관하지 마시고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2025년이 되고 26년이 되고 27년이 됐을 때 이때가 대선이거든요. 이때 대선인데 대선이 되면 우리 이제 대통령들 이제 뭐 청와대나 뭐 이런 데서 이제 대통령이 만약에 있다라고 가정하면 뭐 5대 총수든 10대 총수든 총수들 이렇게 막 모이잖아요. 모여가지고 아, 우리 땡땡 그룹은 뭐 1만 명을 채용하겠습니다. 5만 명을 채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다들 이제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이때 사실 이제 훈풍이 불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입사를 하시게 되면 1년차, 2년차, 3년차 정도 돼가지고 이게 이때 경력이직으로 해가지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관점에서 놓고 봤을 때 지금 삼성이 없잖아요. 그쵸? 삼성하고 SK가 없다라는 이 상황에서 놓고 보면 지금 차밖에 없어요. <laughs> 차나 아니면 뭐 LG 정도? 이렇게 있는 거예요. 나머지도 다 죽어요. 다 죽기 때문에 얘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삼성하고 SK를 쓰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삼성은 그나마 좀 약간 어떻게 보면 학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약간 자유로웠다면 SK는 솔직히 좀 약간 스펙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굉장히 타이트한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삼성이 안 된다고 하면 SK는 더 안 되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자동차 쪽에 사람들 몰리고 지금 LG, 그나마 LG가 있는데 LG도 뭐 이렇게 많은 수를 채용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죠. 그렇다고 하면 사실 뭐 예를 들어서 포스코 지금 공장 가동 하나 중단했다고 하잖아요. 그쵸? 그럼 제철도 안 되고, 그럼 석유화학 그렇게 좋다고 얘기 안 되고, 그 방산 하나 있는데 방산은 다 몰리고, 그러니까 진짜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물론 좋은 회사로 가고 하는데 남자분들은 정말 연봉만 일단 최소 4 이상 확보한다. 이 전략으로 가셨으면 좋겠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제 묻지마의 개똥 철학일 수도 있긴 한데 연봉적인 부분보다는 지금 본인 본가 혹은 이제 학교 다니는 어떤 주거지 기준으로 해가지고 출퇴근 가능한 곳으로 한정해서 가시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3500선까지도 약간 내려보셔도 될 것 같아요. 3500 이상으로 가보자. 그러니까 3500만 넘겨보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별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 물론 지금 이거는 깡신입 얘기고 중고신입이나 아니면 경력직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받으셨던 부분이 있으니까 본인이 뭐 예를 들면 4천을 받았다. 4천을 받았는데 올리고 싶다 하면 4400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10%만 업시킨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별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단 출퇴근 가능 여부라고 표현을 했는데 지금 연령대가 있잖아요. 연령대가 뭐 예를 들면 남자 나이가 뭐 30살이고 여자 나이가 25이라고 하면 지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 시기 정도 된다고 하면 35 정도까지는 사실 뭐 인생에서 대소사긴 한데 뭐 직장 잡고 이제 결혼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지금 다들 결혼에 관련된 부분에까지도 지금 신경 쓸 겨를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지역이 떨어진다, 저기 뭐 좀 집에서 본가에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연봉이 일단 뭐 예를 들면 연봉이 5천 넘어요. 그러면 납득이 가잖아요. 그쵸? 이제 반면에 예를 들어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뭐 남자분하고 똑같긴 하지만 만약에 5천을 받는다고 해도 뭐 기숙사가 뭐 제공되는 뭐 직장이라 하더라도 이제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잖아요. 그렇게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나와서 생활하시는데 서울권 같은 경우는 최소 이제 7, 80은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 월세 기준이에요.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지방으로 간다 하더라도 최소 뭐 한 40에서 60 정도는 되시게 될 거예요. 근데 최소 비용으로 그냥 계산하기 쉽게 해서 50만 원 곱하기 12 하면 600이란 말이에요. 집 왔다 갔다 하고 하다못해 쓰레기봉투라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뭐 하다못해 치킨이라도 한번 배달시켜 먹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것만 1,000만 원 들어요. 그러면 5천만 원 빼기 1,000만 원 하면 4천이에요. 그러니까 집에서 4천짜리 가는 거랑 똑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한 결혼해가지고 만약에 문제가 생긴다고 가정했을 때 어쨌든 간에 친정엄마 찬스를 쓸 수 있다는 굉장히 좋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여성분들한테는 뭐 이렇게 두 가지를 제안을 해요. 만약에 지방이신데 만약에 서울로 올라가 보시고 싶다라고 하면 오케이. 뭐 돈 생각 안 하고 서울에서 뭐 근무해보고 싶다, 경험이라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다시 내려가겠다, 이것도 오케이. 그런 각오라고 하면 뭐 돈을 저기 뭐 월세를 100만 원을 한다 하더라도 가보시는 것도 권유드리고요. 그게 아니라 좀 내실을 기하고 싶다, 돈을 모으고 싶다, 결혼자금까지도 생각해보고 싶다, 만약에 취업을 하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고 할 경우에는 여러 가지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일단은 지금 본인 자택에서 3,500 이상이면 아, 내가 본인 자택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엄마 있잖아요. 그냥 한 30만 원, 40만 원만 줘요. 그냥 굿즈판상 나와요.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연봉이 뭐 한 5천 정도 됐으면 좋겠는데 5천이 아니라 그냥 4천만 넘겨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본가에서 출퇴근 생각해가지고 접근하시는 걸 권유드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서울 거주자인데 울산의 현대차 만약에 입사 지원을 한다고 울산 현대차면 상관없는데 현대차의 1차 벤더, 자동차 1차 벤더가 울산에 있는데 여기 합격했다고 가정하면 남자분들한테는 가라고 하겠는데 여자분들한테는 가라고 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지역이 바뀌는 것도 분명히 있긴 하지만 좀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 지금 현재는 돈을 아껴야 되는 상황이에요. 특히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 다 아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남자는 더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상황인 것 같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내실을 기하고 추후에 결혼 리스크, 소위 말해서 뭐 육아 리스크나 이런 것들 때문에라도 일단은 직장을 본인 집에서 가까운 데서 하다못해 뭐 통근하는데 편도 1시간 반 이내에 직장만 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취업과외 이거 TO 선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신청하시면 좀 기다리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미리 선점하시는 거로 권유드리고요. 대상은 25년 8월 그리고 기졸업자 다 가능하세요. 그리고 사기업 가능하시고 공기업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집에서 하시는 거 권유드려요. 안 씻어도 되고 모자 써도 되고 어떤 상황에도 상관없어요. 눈썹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시간은 오후 5시서부터 10시 사이에 보통 진행될 거고요. 그리고 시간은 30만원. 그러니까 지금 입사할 회사가 확정될 때까지 단 일회성 비용입니다. 뭐 계속, 계속 매달 뭐 30만 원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딱 30만 원이니까 자선사업 한다고 <laughs> 얘기 많이 듣는데 일단은 30만 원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메일 주소는 check2000 2000@nate.com입니다. 네이버 아니에요. nate.com, 저기 nate.com 메일입니다. 메일 제목은 취업과외 신청합니다 라고만 이렇게 적어주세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상담 신청합니다. 수업도 시작해가지고 스펙 평가가 있기 때문에 좀 말들이 좀 있어서 그냥 아예 처음부터 취업과외 신청합니다라고 말씀해 주시면 오해 소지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스펙 포함 이력서, 자소서 없어도 된다는 거, 연락처, 이제 줌 뭐 이렇게 접속이나 이런 부분에 좀 애매해질 때 그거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번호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상황 체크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내 스펙이 뭐 제대로 되는 건지, 이거 잘 한 건지, 앞으로 비전이 있는 건지, 아니면 직무를 바꿔야 되는, 뭐 지원하는 직무를 바꿔야 되는 건지, 이런 상담을 부터 먼저 진행이 될 거고요. 이 상담에 맞춰서 스펙 가지치기, 이제 취업 사이트 통해서 스펙 가지치기를 도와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무제한으로 자소서 첨사, 무제한으로 면접 트레이닝 거쳐가지고 최종 합격하는 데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다 합쳐서 한 번 단발성으로 30만 원으로 진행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100% 온라인으로만 진행이 됩니다. 현실에서는 우리 묻지마랑 만나실 분은 아니에요. 근데 워낙에 비용이 저렴해가지고 뭐 저 오해하실 분도 있긴 한데, 뭐 제가 뭐 아주 대단하게 한다 그건 아니고요. 그냥 뭐 경험이 좀 많아요. <laughs> 그래서 생각보다 경험이 많기 때문에 사실 그렇잖아요. 이제 예를 들면 묻지마 지원을 시킨단 말이에요. 진짜 뭐 한 100군데 이상 지원한다고 하면 사실 웬만한 기업들에 관련돼서 면접 데이터나 아니면 자소서 어떤 성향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힌트를 당연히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먼저 신청하신 분 때문에 좀 약간 일정이 밀릴 수도 있어요.
밀려봤자 이제 만약에 과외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본인 손해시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일정 잡아서 저 이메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묻지마 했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